이월 삼일 금요일 케이비엘 국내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일곱 시 경기 창원 엘지 대 원주 디비입니다. 엘지는 직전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 경기 후반 놀라운 집중력을 보이면서 승리하였고 선수들 대부분이 자기 롤을 정확히 이해하면서 경기를 하는 모습이다. 마레이가 간만에 삼십 분을 넘게 소화하면서 안정적인 폼을 보여주었다. 백코트에서 이관희의 활약이 압도적이었다. 다만 이재도가 여전히 득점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엘지의 대부분 선수들은 수비에서만큼은 제각기 맡은 포지션에서 준수한 수비 능력을 보여주었다. 오늘 경기는 높이가 있는 디비이지만 확실히 백코트에서만큼은 엘지가 앞서 있으며 이 부분을 철저하게 공략을 할 것으로 예상되며 디비만 만나면 외곽 슛이 살아나는 엘지이며 다양한 공격 옵션을 보여줄 수 있을 듯. 디비는 에르난데스 대신 말콤, 토마스가 새롭게 디비에 합류한다. 다만 말콤은 센터 포지션이 아니어서 오늘 마레이와의 대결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다. 골밑 수비가 좋은 선수가 아니며 출장 시간 대비 파울이 많은 선수이다. 몸싸움에 능하지 않기에 오늘 경기 당장 골밑이 염려스러운 토마스이다. 물론 김주성 감독 체제로 접어들면서 사 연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김종규와 강상재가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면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오늘 경기 주요한 옵션 중 하나인 외국인 용병이 바뀌었다는 점인데 얼마나 말콤이 얼마나 팀에 녹아들었는지 의심의 여지가 있으며 특히나 엘지에 비해서 백코트가 약하다는 점은 오늘 경기 디비가 풀어야 할 숙제이다. 현재 전력만을 놓고 본다면 엘지가 우위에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다. 디비가 높이를 무기로 엘지와의 경기에서 장점을 살려보려고 하겠지만 엘지는 직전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도 최준용과 최부경 등의 높이를 극복할 수 있었으며 디비가 페인트존 공략을 중심으로 득점을 하려고 하겠지만 부담스러운 것은 사실이다. 아울러 외곽슛 또한 현재 엘지가 디비보다 앞서는 상황에서 다양한 공격 루트를 보일 수 있는 엘지를 상대로 디비가 어려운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일곱 시 경기 비엔케이 썸 대 신한은행입니다. 비엔케이가 조금씩 다시 좋았던 경기력으로 폼을 끌어올리는 모습이다. 김한별이 서서히 본인 폼을 찾아가기 시작했으며 컨디션도 끌어올리는 중이다. 아울러 김시온이 직전 경기에서 삼 점을 네 방이나 터뜨리면서 슈터로 자리매김하였다. 이제 한엄지만 폼이 조금 더 올라온다면 벤치에서까지도 비엔케이는 든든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이소희의 최근 슛감이 조금 떨어져 있다는 점은 아쉽지만 오늘 경기 체력적으로 충분한 휴식이 있었기에 오늘은 조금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진안이 득점에서 가세해준다면 현재 비엔케이는 나무랄 데 없는 상황이다. 신한은행은 직전 우리은행을 또 꺾으며 다시 한번 파란을 일으켰다. 슛감이 미치도록 좋았으며 김소니아가 친정 우리은행을 상대로 비수를 꽂는 역할을 하였다. 아울러 최근 한채진이 드디어 폼을 찾았다는 점은 신한은행에게는 여간 다행스러운 일이 아니다. 시즌 초반만 해도 영 점이 전혀 잡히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제는 영 점을 어느 정도 잡은 모습이다. 직전 우리은행전에서는 십오 득점을 하면서 팀 득점에 가세를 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다만 신한은행은 기복이 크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되며 유독 비엔케이전에서는 고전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다. 시즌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체력적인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다. 신한은행은 나이가 많은 선수들이 많으며 오늘 사흘을 쉬고 하는 경기이지만 누적된 피로도는 오늘 신한은행에게 불리하게 작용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비엔케이가 하루 더 휴식을 하였고 상대적으로 젊은 팀이며 백코트에서의 빠른 트랜지션이 신한은행에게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아울러 진안과 김한별을 상대로 김소니아가 공격에서 부담스러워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하며 신한은행의 원정 경기 삼 점은 위력이 떨어진다는 점 또한 오늘 경기 중요한 포인트이다. 이월 삼일 국내 경기 최종 분석 안내드립니다. 일곱 시 경기 창원 엘지 대 원주 디비 백오십칠 기준점 가족방에서 공개. 승패는 가족방에서 공개. 일곱 시 경기 비엔케이 썸 대 신한은행 백삼십구 기준점 가족방에서 공개. 승패는 가족방에서 공개. 이상 태산 스포츠 분석이었습니다. 유료 스포츠 분석글이 무료로 필요하신 분들 상세한 스포츠 분석과 최종 조합픽이 필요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베팅하시기에 헷갈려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태산 스포츠 분석으로부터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질문이 있으시면 영상 아래 댓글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